승현아 안녕. 반가워. Yes sir. 나 지금 소주랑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셔버렸지 뭐야. <laughs> 예, shout out to YNC. 제 마지막 공연 YNC 콘서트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 다들 반갑습니다. 우우. 뉴스, 왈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Yes sir. 저는 지금 서울을 떠나서 강원도 홍천 산골짜기에 있는 스키장 렌탈샵에서 숙식 알바를 하고 있고요. 제가 그렇습니다. 열심히 살아야죠. 요즘 들어 드는 생각인데, 안 움직여서 뭐합니까? 일단 움직여야죠. Yes sir. <laughs> 혹시 제가 꼰대 같나요? 예, 난 힙합 꼰대. 밥 먹어야 되는데 뭐 먹지? 저는 지금 굉장한 걸 먹고 있고요. 예, shout out to 항정살. 항정살. Yes sir ski. 여기 아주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약간 방학 느낌도 나고요. 뭔가 가족이 생긴 기분이랄까? <laughs> 먹을 것도 되게 잘 줘요. Damn. 저도 열심히 일해주고 이제 남는 시간에 저의 앨범 EP를 위해 작업을 열심히 할 겁니다. 전 더 이상 게으르게 살지 않을 거예요. 왜냐? 시간은 똑같이 흘러가는데 나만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저만 손해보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Yes sir. 아침 8시부터 출근인데 저는 이제 7시부터 일어나서 팔굽혀펴기 스쿼트 할 거고요. 약간 원펀맨처럼. 근데 살이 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사장님 너무 착하셔서 맛있는 음식 많이 주시고. Yes sir. <laughs> 눈이 너랑 똑같다고. 릴 베이브. 릴 베이브 공연 와주고 너가 준 선물도 진짜 고마워. 와인 친구들하고 맛있게 나눠 먹었다. 예, shout out to Lil Babe. Yes sir.
아, 지금 제가 이제 어제는 밤을 새고 오늘은 <laughs> 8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일하다가 이제 샤워하고 맥주 2캔 마셨거든요. 맥주 카스 광고 주세요. 여러분들은 평안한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 이거는 버섯 구운 거. 와우 와우 존마탱. <laughs> 한라봉 보내준다고? 와, 하얀스. 한라봉 보내주면 약간 여기 직원들 사이에서 기살지. <laughs> 인기 슈퍼스타 될 것 같은데요? 하얀스, 너가 작년에 보내준 한라봉도 진짜 맛있게 먹었어. 같이 사는 친구들이랑 한라봉 한 박스 보내줬거든요. 저기 하얀이라는 친구가 정말 착하죠. <laughs> 맞아요. 여기 부엌인데 고기 냄새 때문에 창문을 열어야 하기 때문에. 아, 근데 강원도가 진짜 추워요. 떼엄. <laughs> 맞아요. 산골짜기. 진짜 완전 깊은 산속 옹달샘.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들 왈로의 방송에 와주셔서 환영하고요. 혹시 저한테 궁금하신 점 다 말씀해 주세요. <laughs> 강원도 간지 며칠 됐다. 맞죠? 아직 이틀 됐죠? 근데 저 지금 체감상 일주일 있은 것 같고요. 예. 벌써 이러면 어떡해. 뭐 드시나요? 저는 지금 일 끝나고 항정살과 이 새송이 버섯 구워서 먹고 있고요. 그리고 shout out to 카스. 고든 램지도 카스가 느끼한 음식과 잘 어울린다고 극찬한 거 아시나요? 국뽕 let's go. 거기 스키장 주소 보내주면 거기 스키장. <laughs> 아, 근데 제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약간 보여드리기 민망한 것도 있고 그냥 제가 조용히 하다 오겠습니다. 저를 굳이 찾진 말아주세요. 저를 찾는 건 제가 무대에 있을 때 그때 찾아주세요. Yes sir. 전 여러분에게 항상 멋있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하지만 인생이란 게 그렇잖아요. 하기 싫은 것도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법. 그게 어른이 됐다는 증거가 아닐까. 예, 건배.
여러분 재밌어요? 제가 방송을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아씨, 아닌가? <laughs> 진짜 졸기네 이 사람. Yes sir. 제가 지금 좀 맥주 먹고 피곤한 거 플러스 제가 술 못 마시는 거 해서 좀 많이 취한 상태고요. 지금도 지금 눈 감으면 10초 만에 잘 거고요. 생일도 강원도에서 보내세요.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여기 시즌 끝날 때까지 좀 하고 싶어서 지금 식칼 두 개 들고 도마 앞에 서시면 간지. 약간 그런 초딩 같은 짓, 왈로, 어른이 돼버린 왈로, 이제 식칼 들고 식탁 앞에 서 있는 그런 어린이 같은 짓 할 생각 없고요. Yes, sir. 장난입니다. 장난이에요. 그냥 유머입니다. 절대 제 코멘트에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전 여러분들 다 아끼고 사랑해요. Yes, sir. 사이좋게 지냅시다. 여러분들끼리도 사이좋게 지내세요. 절대 싸우면 안 돼요. 친구끼리. Yes, sir. 강원도인가 모르고. 아, 원양어선이요. 사실 원양어선 맞고요. 지금 배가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이제 여러분들이 저 많이 걱정하실까봐 사실 원양어선 탔는데 그냥 스키장 숙식알바라고 좀 순화해서 말했고요. 아, 배가 너무 흔들려서 이거 먹은 거 다 토하겠네. 아. 한 캔 더 마시면 프리스타일도 해주겠네. 아, 프리스타일 지금도 해줄 수 있죠. 발음이 꼭 가나, 다라, 마바사, 아야, 어여, 어여, 우. 제가 어릴 때 14살 때 힙합 시작했는데 발음 때문에 제가 발음 연습하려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지금 래퍼를 꿈꾸고 계신 분이 이 방송을 혹시 보고 있다면 제가 어릴 때 터득한 노하우, 안 궁금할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말하고 싶어요. 한 번만 들어주세요. 이제 랩할 때 발음을 예를 들어서 아, 그냥 방송 끄고 잠이나 자라, 블랑이 써준 저 댓글이 가사라고 치면 입을 크게 크게 의식해서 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냥 방송 끄고 잠이나 자라 이러면서 랩을 연습하면 이게 나중에는 의식이 안 돼도 그 버릇 때문에 되게 또박또박 발음되거든요. 그럼 이제 딜리버리, 준수한 딜리버리를 리스너들에게 생생하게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전달할 수 있는 거죠. Yes.
그래서 예쁜 여자 vs 착한 여자. 그 착한 여자는 그러면 안 예쁜 건가요? 아니면은 못생긴 건가요? 아니면은 보통인 건가요? 사실 저는 외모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도 못난 사람인데 뭐 외모 중요한 것 같기도 중요. 근데 항정살이 진짜 잘 구워졌어요. 이거 보세요. 노릇노릇한 거 보이세요? 수면 전 음주는 못 참지. Yes sir. 바로 그거죠. 방구석 래퍼 우승자. 취중 강의. 아, 절대 강의 이런 거 아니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약간 꼰대처럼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느낀 것들 그냥 푸념 하듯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이거 랩이랑 똑같아요. 그냥 남생 주짓수 보여주세요. 주짓수는 이제 저는 체육관에서만 하기 때문에. 이국주 대 아이유. 저는 두 분 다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Yes, sir. 와, 엄청 맛있다. 새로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Yes, ski. 얼굴 예쁜 여자 대 몸매 예쁜 여자 대 성격만 좋은 여자. 근데 버섯이 진짜 잘 구워진 것 같지 않아요? 와, 버섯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이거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형 로봇이지. <laughs> 옛설 그만하기, 혼자 우참 그만하기. 아, 둘 다 제가 진짜 저를 잘 분석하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옛설, 혼자 우참, 제가 자주 하는 행동이 맞는 것 같습니다. Yes sir. 아, 또 했네. 아, 또 했네. 뭐야? 아, 근데 웃긴데 웃음을 어떻게 안 참나요? 웃기잖아요. 웃기면 웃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슬프면 울어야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감정 솔직한 사람이, 우리 모두가 솔직한 사람이 되면 거짓말 없는 세상. 그러면 전쟁도 없고. 아, 약간 여기까지 할게요. 죄송합니다. Yes sirski. 아, 제가 댓글을 지금 많이 놓쳤는데요. 제가 떠드는 사이에 제가, 그리고 그게 있어요. 남자들은 멀티태스킹이 잘 안 되고, 이거 뭐 차별 그런 거 아니에요. 여자들은 멀티태스킹이 잘 된대요. 그게 생물학적으로. 그래서 여자들이 스타크래프트 더 잘한다던데. 형 로봇이지. 아, 고기 땡기는데 전 항정살 먹고 있고요. 아씨, 흘렸다. 근데 저 흘려도 먹어요. 저는 땅바닥에 어릴 때 길바닥에 모래에 묻은 거 다 주워 먹었거든요. 그냥. 그럼 친구들이 야, 너 그거 어떻게 먹냐, 멋있다 이러면 씨, 나 멋있나? 하고 먹고. 그래서 맹장수술을 어릴 때 했어요. 안 궁금하셨다고요? Anyway, 주짓수 선수 대기 대 스키장 사장님 대기. 아, 이거는 당연히 주짓수 선수 대기죠. 전 진짜 주짓수 너무 좋은 운동이고 제 삶의 유익이 됐어요. 저희 관장님 말씀대로. Shout out to 베어 주짓수 은평구 Yes sirski. 여러분도 주짓수 혹시 호기심이 있다면 한번 꼭 근처 체육관 알아보셔서 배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 왜 곤란한 질문 다. 저희 사촌형 닮으셨어요. 어? 너 내 사촌동생 아닐까? Yes sir. 언에두 피처링 대 수퍼비 피처링. 저는 아, 둘 다 좋죠. 당연히 저는 둘 다 감지덕지인데 저는 수퍼비 피처링? Yes sir. 나랑 둘이서 술 마실 땐 뭐라 했잖아. 뭐라노? 폴로다레드 피처링 언에두 피처링. 와, 둘 다 너무 멋있는데 저는 언에두 피처링? Yes sir. 왈로 닮은 아들 vs 왈로 닮은 딸. 왈로 닮은 딸 좀 궁금한데요. 약간 졸라 귀여울 것 같... 아닌가? Anyway. 웃기면 웃기되 슬프면 울기. 웃기면 울기. 슬프면 웃기. 오, 씨. 아닌데요? 아닌데요? 광일이는 멀티시 딸려서 스타를 못한다. 광일이 스타 개 잘하잖아요. 왈로 닮은 와이프는 어때? <laughs> 저거 약간 의미심장한 왈로 닮은 와이프.
왈로 닮은 와이프? 좋죠. Yes sir. 여러분 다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자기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우린 모두 못난 거 없고 다 각자 장점이 있는 다 멋있는 사람들이. Yes sir. 절대 자기 자신의 가치를 깎는 행위 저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오지랖이라고요? 이게 오지랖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멋진 사람들이에요. 오케이, let's go! 그래서 저는 항정살 소금 찍어서 먹겠습니다. 보이세요? 좀 오버 좀 많이 구워졌는데, 네, 영어 하려다가 까먹어가지고 영어 많이 구워졌다. 오버워치. <laughs> 제가 요즘 그 스탠드업 코미디 쇼츠로 많이 보거든요. 뭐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스탠드업 코미디 연구해볼까요? 약간 노잼잼 느낌으로 재미없어서 재밌는 스탠드업 코미디. 오, 개신박하지 않아요? 창모 피처링 대 릴베 피처링. 창모 피처링이요. 블랑 닮은 와이프 대 왈로 닮은 와이프. Yes sir. <laughs> 전신 타투하기, 타투 다 지우기. 저는 전신 타투하기. 전 타투 하는 거 진짜 좋아요. 아르마니 화이트 피처링 빌리 아일리시 피처링. 저는 빌리 아일리시 피처링. 난 나도 좋고 왈로도 좋아. Yes sir. 좋아. 나도 너가 좋고 내가 좋아. Yes sir. 그럼 우리 다 같이 시너지 효과가 발휘되죠. 그러면 싫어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면 평화가 찾아오고, 그러면 우리는 다 사이 좋으니까 행복하고 재밌고 즐겁고 인생 따분해지지 않고 지루하지 않고 그냥 계속 재밌고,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 Overcook. 오, 맞는 것 같아요. Overcook. 아니, 오버워치. Overcook 잘못됐어요. 오버워치. 버섯 포기 대 고기 포기. 아, 이거는 근데 버섯 포기죠. 버섯도 약간 고기처럼 맛있긴 한데 그만 먹으라고요? 네, 이제 그만 먹을게요. 예! Yeah! 허슬러 형 안녕. 족같다 왈로야. 우리 그만 봐 진짜. <laughs> 좋아요. 저렇게 솔직한 말을 해주는 사람 솔직히 주변에 한 명 정도는 필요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이좋게 지내자.
두건 좀 벗어주세요. <laughs> 사이좋게 지내자. 뽀야미. 랩 포기하기, 스키장 알바 포기하기. 아, 장난하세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제가 말하는 게 아까워요. 말 안 해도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정답은 랩 포기하기. 이런 게 약간 스탠드업 코미디 바이브 아니었나. 좀 약간 초급 단계였는데 좀 감 잡았죠. 그 약간 예상치 못한 답변으로 웃음을 주던데. 만수르. 아, 몰라요, 몰라. 저는 밸런스 게임 저 그거 이제 안 하겠습니다. 어디 마이크 스웨거에서 불러주면 열심히 할 건데 장난이고요. 제가 열심히 해야 불러주죠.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 월 10억 받고 랩 포기할 듯요. 10억으로 사람들도 돕고. 아, 사람들을 돕는다는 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은 생각 같아요. 나이스. 너 웃기려고 하면 그냥 일상이 제일 웃겨. 빈지노 통장 대 조광일 통장. 둘 다 좋은 통장이겠죠. 하지만 저는 미래를 저 랩할 때 원래 발음 좋은 거 아시죠? Anyway, 미래를 예측해서 왈로 통장. 가자, let's go. 난 무조건 할 수 있어. 넌 삼겹살 먹어라. 불랑아, 형은 국힘 먹을게. 저는 사실 이거 삼겹살 아니고요. 항정살이기 때문에 저는 삼겹살 안 먹고 항정살 먹고 국힘 먹을게요. Yes, sir. 아주 빈틈을 잘 파고들었죠. <laughs> 저 화난 이모티콘. Yes, sir. 사이좋게 지냅시다. 먼저 갈게. 오케이. 퇴근하실 분들은 퇴근하시고요. 저는 아직 좀 고기가 한 점 남아서 이거랑 맥주 마시고 갈 거기 때문에. 근데 국힘 먹어봤자 배탈 나. 저는 어릴 때부터 독하게 자란 놈이라 배탈 절대 안 나요. 아까도 말했는데 저 어릴 때 막 땅에 떨어져서 흙 묻은 거 주워 먹고 그래가지고 맹장수술했고요. 저는 국힘 먹어도 탈 안 나기 때문에 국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장난이고, 장난은 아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Let's go. 그러니까 다른 래퍼들도 열심히 하세요.
근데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먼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이좋게 지냅시다. Let's go. 저는 그리고 고기랑 버섯 이렇게 한 입에 먹을 건데요. 한 입만. 오케이. 다들 퇴근합시다, 이제. 저도 이거 정리하고 이제 자러 갈 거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일찍 기상해서 Good morning everybody 기상 스토리 올릴게요. Let's go. 기상 일찍 하신 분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린 다 최고라고 생각할 자유가 있다. 맞아요. 우린 다 최고예요. Let's go. Anyway, 다들 good night. Peace out. <laughs>